아, 역시 바보마을이 제일 낫네. 그치? 근데 왜 왔어? 돈 떨어져서요. 또 사기칠라 그러지? 아니에요. 저 퀴즈쇼 할 거예요. 퀴즈쇼 합니다. 아, 저 할래요. 오케이. 맞히면 제가 10,000원 주고 못 맞히면 제가 10,000원 받고. 오케이? 오케이. 문제 내봐. 달리기 하다 2등을 추월했습니다. 그럼 나는 몇 등일까요? 2등을 이기는 건 1등밖에 없지. 1등 맞죠? 10,000원 주세요. 아, 왜? 2등을 추월하면 2등입니다. 근데 만약 1등이 너무 빨라서 한 바퀴 다 돌고 2등을 추월한 거라면? 억제예요. 빨리 주세요. 아이씨, 여기. 다음! 나. 오케이. 이 새는 알에서 나오지만 알을 낳지 않습니다. 무슨 새일까요? 박혁거세 맞지? 아니, 새라고! 맞잖아, 혁거세! 그건 사람이고. 그럼 정답 뭔데? 정답은 수컷새였습니다. 10,000원 주세요. 아이씨, 나도 맞는데. 자, 여기. 반대로 내가 퀴즈 낼 테니 못 맞추면 어떡할래? 그럼 제가 50만원 드릴게요. 맞추면 10,000원 주세요. 천재군 괜찮아? 제가 바보마을 퀴즈를 못 맞추겠어요? 오케이. 아침에는 다리가 2개, 낮에는 다리가 3개, 저녁에는 다리가 84개 달린 날개 달린 동물은? 와씨, 모르겠어요. 50만원 내놔. 에이씨, 여기요. 정답이 뭔데요? 못 맞추면 10,000원이라 했지? 나도 몰라. 어? 아이씨, 속았다. 천재군도 당하는 날이 오다니.